안녕하세요. 저는 레이앤솔트의 가을쌤입니다. 저희 레이앤솔트는 기초 영어를 전문으로 가르치고 있는 온라인 교육 시스템입니다. 이 유튜브 채널에서는 기초 영어에 관련한 문법 강의와 또 작문법 그리고 말하기 연습 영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레이앤솔트는 온라인 영어를 통해 영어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1대1로 온라인 강의와 코칭을 제공하고 있고요. 또한 리딩과 speaking 연습, 또 단어 학습법 등을 강의하고 있습니다. 이 영상들을 통해서 독학으로 기초 영어를 정복하시고 싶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른 영상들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